지수가 너무 잘 가는 거 아니야?
지수를 보는 건 진짜 무의미해진 것 같아.
아니, 최근에는 종목이 진짜 이제 눈에 안 보이더라고 잘.
아, 눈에 안 보이지?
뭐야? 아, 좀 전에 괜찮다며.
아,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너무 좋으니까.
아, 나 이어.
짜잔! 여기는 문래동. 야, 문래동이 요즘에 이게 그 공사 얘가 약간 공업지 industrial인데 여기가 근데 오늘 곱창이 약간 우삼겹이 들어가 있어.
Industrial. <laughs>
여기가 지파라는 곳인데 여기가 우삼겹도 있고 다양하게 먹을거리 많아서 사실 이거 먹으면서 좀 힘내자는 건데 하루 요즘에 힘 많이 나.
힘을 낼 필요가 없네. 그러면 힘이 잘하고 있는데.
그렇게 오늘은 거의 축제 분위기였어요. 약간 축제. 오늘은 뭐 이렇게 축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할 정도로.
축제까지는 오반데.
아니, 앞에서
아니야.
<laughs>
힘내자고 그러더니 또 힘낼 필요 없다고 그러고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힘을 내. 혹시 너네도 힘들면 힘내라 이거지.
안 힘들어?
나는 안 힘들어서.
내가?
나도 안 힘들어.
너무 안 힘들어가지고.
아, 나는 오늘 오면서 얘기했는데 형철이가 알려준 종목으로 인해서 아주 오늘 기뻤다.
왜?
SM 10만 원
SM.
SM.
밑에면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살아 그랬잖아.
근데 이게 사실 최근에 시장 보면은 뭐 사실 별로 안 오른 것 같아. 그래서 우리만 그럴 수도 있나?
맞아. 반도체 전공정 후전공정만 한번 돌리고 사실 간 거 별로 없어.
그런 의미에서 형철아? 여민아? 지수가 너무 잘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약간 뭐 그런 얘기 나오더라고. 골디락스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 이거 완전 강세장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어. 어떻게 생각해?
야, 코스피 2900 전망 나왔어. 내년까지.
꼭지야 이제?
아,
약간 불안하대.
아니, 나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저번에 FOMC 얘기할 때도 얘기했지만 지수를 보는 건 진짜 무의미해진 것 같아. 왜냐면 종목이랑 섹터를 잘 잡느냐 안 잡느냐가 너무 극명하게 지금 수익률을 좌지우지하니까 사실.
달려서 좌지우지하고 있다.
그리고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미국 시장 자체도 몇몇의 종목이 이끌어가는 것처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사실 몇몇의 섹터만 가지 전체적으로 그렇게 엄청 좋은 느낌은 아니니까.
형철이는 뭐 지수가 크게 뭐 움직이면은 당연히 지수 관련해서 좋겠지만 하지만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할 거다.
난 그냥 와리가리 칠 것 같은데?
와리가리
야, 그건 또 무슨 말이야?
와리가리라고 그냥
아, 진짜 자꾸 해외 파티 낼 거예요?
있어. 사자성어라고. 아, 아니야? 그러면 골디락스 정도 된다?
뭐 분위기 굳이 네이밍을 한다면 골디락스가 맞겠지. 이게 아래로 강하게 꽂을 만한 안 보여.
악재가 최근 없어. 생각해보니까 안 보여.
<laughs> 안 보여. 아, 그래서 그 있잖아, CNN인가에 나오는 그 Fear and Greed 그거 있잖아. 그 공포지수 그거 하는 거 82인가까지 이렇게 쫙 엑셀 밟았던데도 근데도 딱히 이거를 꺾을 만한 뭐가 잘 안 보이더라고.
뭐가 없어.
뭐 푸틴이 벨라루스에 핵 뭐 한다고 뭐 그랬는데도 그냥 오히려 핵 관련주들, 요오드 관련된 종목들이 오르지 지수가 빠지거나 뭐 이러지는 않더라고.
꾸준해. 아니 오르비텍 올라가는 거 봤어? <laughs> 오르비텍.
아, 오르비텍. 근데 오르비텍은 원전이 좀 사실 처음에 메인이야. 근데 오염수랑 엮인 거지.
아, 오르비텍이 세 개였겠지. 원전 플러스 푸틴 플러스 후쿠시마 방사능.
나는 오르비텍은 더 간다고 봐.
이번에 근데 나는 이제 환율을 보니까 우리나라 환율이 강하고 강세인데, 물론 오늘 좀 약세긴 하지만, 근데 중국이 경제가 안 좋아서 중국 위안화가 밀리는데도 우리나라는 아직 괜찮다는 거야.
그치, 여기가 포인트지.
맞아.
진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중국하고 많이 멀어져서 괜찮은 거 아닌가에 대한 생각이 있었거든? 근데 이게 또 달라져, 내용이 또.
미국이랑 다시 중국이랑 친해지기 시작했지. 이번에 저기 누구지? 빌 게이츠?
빌 게이츠 같지?
처음으로 방문한 뭐 신문 타이틀이 그렇게 달랐다 그러던데.
6월 7일 날 백악관에 설리번 보좌관 있잖아요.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 우리가 decoupling이 아니다. 이제는 de-risking이다.
그 무슨 새로운, 맞아, de-risking.
그러니까 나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우리나라 어떡하지? <laughs> 그러니까 나는 중국 위안화가 좀 더 밀리지 않을까. 일본은 도대체 왜 이렇게 엔저야?
엔화 엔저. 정책적으로 엔저. 그래서 그런 얘기 나오잖아. 이번에 여름에 제주도 망했다고.
맞아.
진짜 일본 장난 아니래. 10,000원밖에 차이가 안 난대. 항공권이나 뭐 이런 게.
아, 진짜로?
네.
일본 촬영하자고 쫄라 빨리.
뭐 구독자나 뭐 성과가 좀 나와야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안사 가면 넘어갈까, 사안사?
아, 사안사.
아니, 최근에는 종목이 진짜 이제 눈에 안 보이더라고, 잘.
아, 눈에 안 보이지?
뭐야? 아, 좀 전에 괜찮다며.
아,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너무 좋으니까.
아, 나 이어. 아, 형부터 얘기해봐 오늘은.
나는 살 거 많던데.
아니, 내가 사실은
이거 편집될 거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laughs> 결론은 종목만 얘기할 건데 지금.
결론은 우크라이나가 결국 대공세를 결국은 해서 잡버리잖아. 나는 이번 반격이 실패할 거로 봐.
설마 그럼 재건으로 몰아가는 거 아니지?
근데 재건을 내가 이미 들어가 있단 말이야.
<laughs>
근데 그래서 재건 관련 최근에 HD 현대건설기계, HD 현대인프라코어, 내 현대일렉트릭까지 3종을 다 추천했어요. 근데 그것까지 하고 나니까 할 게 없는 거야, 진짜.
아, 잠깐만.
뭐 현대 에버다임 이런 거 아니야?
지금 할 거 없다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빌드업을 한 거야?
근데 진짜 할 게 없더라고. 자, 나는 정말 2차전지 보기 싫거든? 다시 2차전지 눈이 가더라고. 제이오.
아, 제이오 오늘 엄청 엄청
진짜 좋아.
제이오.
아, 진짜?
나오더라.
그 양극재 원재료 소재이기 때문에 미국 IRA랑 아무 상관이 없어. 그래서 이거를 중국한테 던져도 돼.
아, 그래.
사.
사.
사? 아 진짜?
사.
오, 너무 강경한데 다들.
아, 나 사. 저거 너무 좋아.
난 전구체도 좋아해.
형은?
나는 이제 2차전 갖고 왔으니까 섹터를 달리해야지. 지난주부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전고점이 약간 근처에 다 다른 종목들이 많았어. 내 눈에는. 그 중에 하나가 신재생에너지,
그래서 인버스야? <laughs> 아,
씨에스윈드.
근데
일단 주말에 이슈가 있었지. 이유가 2030년까지 신재생에너지 비율을 45%까지 올리겠다고. 아, 당연히 이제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capa가 늘어나겠지.
유가가 이렇게 약해가지고 각광 받을까? 유가가 좀 더 올라줘야 되지 않나 이제?
아, 그렇게까지 들어가기에는
<laughs> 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
<laughs>
유가가 한 80에서 90 왔다 갔다 해줘야 사.
난 사.
아, 나. 야, 나 유가가 좀 올라와야지.
그리고 난 신재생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나는 풍력, 태양광, 원전 순인데 그 뭐야, 이 신재생 에너지들이 가는 게 아까 얘기한 유가도 있지만 금리 얘기했잖아요.
금리
저번에 금리가 이제 더 높아지지 않고 낮아진다라는 거나
상당 이미 나왔다.
시그널이 나오면 이게 다 PF나 이런 것들을 일으켜서 해야 되는 건데 돈이 되게 많이 들잖아.
막말.
그러면은 이제 빵빵 짓기 시작하는 거지.
그럼 형철이 너는?
전 저기 오랜만에 엔터.
아, 엔터.
저번에 엔터.
귀 쫑긋.
난 지금부터 다시 하이브 봐야 된다고 생각해.
아, 하이브.
아, SM을 매도하고 하이브로 간다.
왜냐면 하이브가 이번에 그 여의도에서 그거 했잖아요.
BTS.
나는 거기서 위버스가 드디어 될 것 같아. 그게 동시 접속자 있잖아. 이번에 그거 할 때도 500만씩이 그냥 찍힌대. 그게 드디어 돈이 될 거라고 2분기 때 나는 빡 찍히면서 애널리스트들이 이 위버스의 가치를 다시 재평가하면서 목표가를 엄청 올릴 것 같아.
아니, 내가 봤을 때는 그 하이브가 완전 산데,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밀고 있는 것도 하이브긴 해요.
아, 또 이렇게 또 포트에 들어가 있어. 아,
<laughs>
CS 윈드는 없는 게 확실해.
난 없는 확실해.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하이브하고 콘텐트리 중앙 보면 먹성은 대단해.
갑자기 콘텐츠를 중앙 훅 들어와.
이것도 보유 종목인 것 같아.
근데 이 콘텐트리 중앙 도대체 어떻게 계약을 했길래 이익이 안 나. 나 미치겠어, 나 진짜.
야, 안 사, 안 사.
바닥으로 뚫고 가고 있어 지금. 뒤도 안 보고 잘라야 돼?
아직도 안 잘랐어? 여러분들 주식 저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뭐 하나 정도 더 그냥 던질 게 있다면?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나 코스텍시스.
아, 코스텍시스. 아, 코스텍시스 알아.
아.
ESS랑 전기차랑 다 좋게 보는데 그 안에서 방열할 수 있는 기업들, 비나텍, 그 다음에 열 관리해주는 그쪽이 나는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도 전력 반도체 있잖아. 이쪽 SiC 이쪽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방열이라는 컨셉보다 나는 뭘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우리나라 3원계 배터리의 치명적인 약점이 안정성이 좀 떨어져요. LF 배터리에 비하면. 3원계 배터리를 어떻게 해서 승부를 보려면 우리는 이걸 잡아야 되는 거야.
맞아, 열을 잡아야 돼.
근데 중국은 LF 배터리인데 불은 계속 나던데. <laughs> 나는 근데 요거 하나는 되게 신기해. 요거 하나만 한번 나중에 한번 조사 좀 해봐봐.
아, 우리한테 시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한번 너도 괜찮아 한번 보라 이거지.
숙제를 주는구나.
아니, 괜찮아 한번 봐라.
아, 이거 아니 적으려고 숙제. 자, 말해봐.
괜찮아 한번 봐라.
말해봐, 뭔데.
아니, LG전자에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 제습기 다 부품 담당하는 회사가 있어.
그게 뭐였더라?
신성 델타 테크라는 회사가 있어. 아, 얘네 2차전지 부품도 하는데.
그 2차 전지에도 엮였었잖아, 걔는.
아니, 얘네 다 좋은데 주가가 밑을 파고 있어. 나 이유를 모르겠어 도대체.
아, 가치주 다시 하는 거야? 가치주?
근데 가치주로 보고 있어 항상. 지금까지 3번 했다가 몇 년 동안 3번 손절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놔둘 때가 됐다. 그럼 그런 종목은.
그래? 남자됐어?
자, 이 방송도 오늘 여기 놔줄 때가 된 것 같아요. <laughs>